중앙대학교는 민족의 순환기인 1918년 그 암울한 현실 상황 속에서 오직 교육입국의 미래를 내다본 한 선각자의 희망으로서 소중히 설립되었습니다.
설립자 이명신 박사가 독립운동의 열기를 모아 교육가로서 헌신한 것도 젊은이들이 약동할 때 나라의 희망이 있고 그들이 좌절하면 민족도 절망적이 된다는 완강한 신념 때문이었습니다.
이명신 박사가 의와 참, 곧 정의와 진리의 구현이라는 창학 정신을 바탕으로 설정했던 교육 이념인 정신교육, 인간교육, 그리고 전문교육은 의와 참의 길을 찾는 이 땅의 젊은이들에게 진리탐구와 함께 자기 개발과 국가 발전에 봉사할 수 있는 생활의 좌표가 되었습니다.
설립자인 이명신 박사의 드높은 민족의 정신과 교육 이념이 살아 숨쉬는 맑은 물 푸른 하늘의 명수대. 거기 청룡이 나래를 펴고 비상하는 진리탐구의 전당 중앙대학교는 설립 당시에 불분명하던 꿈과 희망이 현실로 발현된 민족교육의 현장입니다.
창학 70년을 맞는 중앙대학교는 진리탐구를 생활화하여 한국 민족사의 주도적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학사 43,008명, 석사 3,089명, 박사 512명의 동량들을 배출하였습니다.
다음에는 민족사의 주체로서 국제화 시대의 선구자로서 새로운 창조와 혁신을 추구하는 중앙대학교의 구체적인 발전 모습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중앙대학교는 현재 15개 단과대학과 6개 대학원 및 각 부속 연구기관으로 구성되어 있는 전통과 권위의 명문 종합대학입니다.
대학 교육이 목적으로 하는 학술의 이론과 응용 방법을 심오하게 교수 연구하여 지도적 인격을 둬야 할 목적으로 설치된 대학원은 석사학위 과정 50개, 박사학위 과정 37개 학과가 설치되어 대학원 중심 교육의 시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사회개발대학원, 국제경영대학원, 교육대학원, 신문방송대학원, 건설대학원에 5개 특수대학원이 있습니다.
인문자연과학의 기초적인 순수 학문을 연구하는 문리과 대학엔 국어국문학과, 영어영문학과, 독어독문학과, 불어불문학과, 일어일문학과, 철학과, 사학과, 심리학과, 도서관학과, 그리고 사회복지학과가 각기 문학부와 이학부로 나뉘어 인문과학이나 자연과학 자체의 전문적인 학문 영역을 교수하고 연구합니다.
기술혁신의 이 시대의 인류 생활 향상과 복지사회 건설에 이바지할 공학도를 길러내는 공과대학은 토목공학과, 건축학과, 화학공학과, 기계공학과, 전기공학과, 전자공학과, 전자계산학과로 되어 있습니다.
유치원 및 중등학교의 교사를 양성하는 사범대학은 교육학과, 유아교육학과, 외국어교육학과, 가정교육학과, 그리고 체육교육학과로 되어 있어 국가와 사회 발전의 원동력이 되어 있는 교육에 관한 이론과 실제를 연구합니다. 뿐만 아니라 부속 교육기관으로서 유치원으로부터 국민학교, 남녀 중고등학교까지 거느리고 있습니다.
냉철한 지성과 판단력, 그리고 합리적인 사고를 지닌 법률가를 길러내는 법과대학은 법학과와 행정학과로 되어 있어 폭넓은 교양 과목의 바탕 위에 법학 및 행정학을 연구합니다.
민주사회 건설에 이바지할 수 있는 창조적 사회과학도를 양성하는 정경대학은 정치외교학과, 신문방송학과, 경제학과, 운용통계학과로 되어 있어 사회와 미래를 어떻게 이바지할 수 있는가를 연구합니다.
산업사회의 경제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전문 경영자를 양성하는 경영대학은 경영학과, 무역학과, 회계학과로 되어 있어 현대의 조직사회가 복잡화, 세분화, 전문화되어감에 따라 새롭게 요구되는 문제를 연구합니다.
사회 지도자로서 국가 발전에 크게 공헌할 약사를 양성하는 약학대학은 약학과와 위생제약학과로 되어 있어 임상지향적인 약학을 연구합니다.
인류 건강에 이바지할 의료인을 양성하는 의과대학은 의예 및 의학과와 간호학과로 되어 있어 수준 높은 의료인으로서의 연구와 실제를 위해 필동병원과 용산병원에 두 개의 부속병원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대학을 연결하고 수용하는 중앙대학교의 심장이자 상징인 중앙도서관은 불철주야 면학정진하는 교수와 학생으로 불야성을 이룹니다. 꺼지지 않는 도서관의 불빛은 곧 중앙의 빛이요 한국의 미래를 향한 빛입니다.
한편 세계적인 대학으로 웅비하려는 중앙대학교의 나래 안성 제2캠퍼스는 교육의 국제화 시대에 적극적, 능동적으로 대처해 나가는 기틀을 마련, 궁극적으로 세계 속의 중앙대학교로 발전하기 위한 제2의 창학정신에 따라 세워졌습니다.
능력 있는 교수진의 확보, 연구시설의 확충 및 연구활동의 강화, 도서관의 내실화, 철저한 수업 관리, 학생복지시설의 확대, 학사행정의 전산화, 외국 대학과의 교환 교육제도의 강화 등 종합적인 대학 발전 프로그램에 따라 제2캠퍼스의 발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대사회를 이끌어갈 전인적 고급 인력의 산실 사회과학대학,
고도의 산업사회에 선도적인 역할을 수행할 인재를 기르는 산업대학,
현대 가정생활의 향상을 위한 전문인을 배출하고 있는 가정대학,
우리나라 최초 최고의 종합예술대학,
전문음악가와 이론가를 길러내는 음악대학.
그리고 1985년에 새로 설립된 건설대학 등 7개 대학이 안성의 제2캠퍼스를 이루고 있습니다.
제2캠퍼스는 1979년 개설 이래 대지 60만 평, 건평 25,824평 위에 9개의 교사동을 비롯하여 교수연구동, 생활관, 학생회관, 영신기념관, 대운동장, 실내체육관, 수영장을 갖추고 중앙의 빛나는 미래를 약속하고 있습니다.
외국어대학은 영어학과, 독어학과, 불어학과, 중어학과, 그리고 일어학과로 되어 있어 실용 외국어의 습득 및 학문적 이론과 전문적 지식을 연구합니다. 또한 각 학과의 어학 교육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한 어학 실습실 운영, 외국인 교수의 초빙으로 세계에 웅비하는 중앙의 날개이기도 합니다.
사회과학대학은 경영학과, 회계학과, 무역학과, 경제학과, 행정학과로 되어 있어 탁월한 교수진과 함께 최신식 시청각 교육시설, 전산실습 등의 합리적인 교육 방법을 통해 균형 있는 지식과 인격의 함양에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 특히 사회 진출이 행정고시, 공인회계사, 감정평가사 등 자격고사를 통해 대부분 이루어지기 때문에 특별연구반을 설치하여 전문적 지식의 습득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산업대학은 축산학과, 식품가공학과, 산업경제학과, 지역개발학과, 그리고 원예 육종학과로 되어 있어 발전하는 농업 분야의 선진 기술을 연구 교육하고 고도 산업사회 속에서 산업 간 지역 간의 격차를 해소하고 전 국토의 효율적인 이용을 통한 산업 발전에 이바지하고자 외국 대학과의 학술 교류 및 해외 연수, 현장 실습 등을 통해 많은 인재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가정대학은 가정관리학과, 식생활학과, 의생활학과로 되어 있어 가정학의 연구를 통해 여성의 현대적 가치관을 바르게 세워 사회와 가정에 필요한 선도적 전문인을 양성합니다.
예술대학은 문예창작학과, 연극영화학과, 회화학과, 공예학과, 사진학과, 무용학과, 그리고 조소학과로 되어 있어 우리나라 최초 최고의 종합예술대학으로 역사와 전통의 예술교육의 전당입니다.
문학의 연구와 창작을 통해 역사와 현실, 그리고 미래를 통찰하는 문학인을 양성하는 문예창작학과,
종합예술성을 띠고 있는 연극과 영화를 원리적 역사적으로 연구 창작하는 연극영화학과,
동양화, 서양화의 전공을 나누어 철저한 구상과 대상의 관찰, 이해, 파악, 묘사 능력이 뛰어난 작가를 양성하는 회화학과,
산업 디자인에 대한 이론과 교육으로 공예 디자인, 시각 디자인, 그리고 공업 디자인 등의 전문 분야의 많은 인재를 배출하는 공예학과,
현대예술로서 사진 창작을 위한 예술 교양과 창조 능력을 이론과 실기로서 배양하는 사진학과,
권위 있는 현역 무용가를 교수진으로 안무가, 무용가, 이론가를 양성하는 무용학과,
동서양의 고전적 조형예술에서 현대까지의 모든 실체에 대한 이해와 실기 교육을 통해 역량 있는 조각가를 양성하는 조소학과,
이와 같이 예술대학은 완벽한 시설과 저명한 교수진, 그리고 과학적인 교육체제를 갖춘 명실상부한 종합예술대학입니다.
음악대학은 작곡과, 성악과, 피아노과, 관현악과, 국악과로 되어 있어 완벽한 음향 처리와 특수시설을 갖춘 영신기념음악관 등 국내에서 가장 훌륭한 시설을 갖춘 음악의 전당입니다. 음악대학은 폭넓은 이론과 실기를 바탕으로 심오한 음악예술을 연구, 훌륭한 음악가를 양성합니다.
건설대학은 건축공학과, 토목공학과로 되어 있어 건설기술의 고도화, 전문화 교육으로 우리나라 국토 건설의 역군을 양성합니다.
또한 제2캠퍼스는 두 개의 대운동장에 실내 체육관, 수영장 등의 체육시설을 갖추고 체력 향상과 건전한 신체가 갖는 학문적 중요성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국내 최정상의 농구부, 축구부, 야구부는 매년 좋은 기록을 보이고 있으며 응원가가 울려 퍼지는 스탠드에서 중앙의 미래와 민족사의 원동력을 볼 수 있습니다.
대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교수의 연구 활동은 교수의 개인 연구실을 중심으로 교수 연구동의 종합적인 기능과 도서관, 연구소 활동 등으로 폭넓고 깊이 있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사회 기여도가 높은 중앙문화연구원 산하 각 연구소는 인문학연구소, 제3세계연구소, 한국교육문제연구소, 법학연구소, 중앙경영연구소, 기술과학연구소, 한국지역사회개발연구소, 동양의학연구소, 한국과학연구소, 한국예술연구소, 언론연구소, 새마을연구소, 일본문제연구소 및 영신아카데미 부설 한국학연구소 등이 있어 이들 연구소의 연구 업적은 학계에 탁월한 학문적 기여를 하고 있을 정도로 교수들의 연구 활동이 끊임없이 전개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방과 후 도서관에서 한아름 책과 논문을 안고 오가는 교수와 학생의 모습을 통하여 학문의 깊이를 과시하고 중앙대학교를 이끄는 실제적인 역동을 가슴 뿌듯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학생들의 여가 활동은 개인의 취미와 능력에 따라 서클, 그룹 스터디, 실험실, 도서 열람실 등에서 자유롭고 다양하게 이루어집니다. 과외 활동은 학생 자신에겐 또한 학문만큼이나 중요하기 때문에 대학에선 보다 건전하고 유익한 과외 활동이 될 수 있도록 기회와 장소를 계속 넓혀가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달리는 교실로서 대내외의 성공적인 교통 방식으로 알려진 이동교실, 국내 최대의 우수한 시설을 갖춘 1200명 수용의 생활관도 제2캠퍼스가 갖는 특징입니다.
1985년 3월 모교 출신으로서 제6대 총장에 취임한 문병집 박사는 민족사의 영원한 주체요 국제화 시대의 선구자로서의 중앙대학교 건설이라는 원대한 발전 프로그램을 의욕 넘치게 펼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법인 제5대 이사장에 취임한 임철순 이사장은 대학 발전에 대한 법인의 역할을 깊이 인식하고 미래의 대학 건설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제 중앙대학교는 명실상부한 한국의 중앙, 세계의 중앙으로서 창조적인 학문의 전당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